네. <laughs> 잘 들리시나요? 저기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실까봐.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BAMBINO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바라바라 밤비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어디에 왔죠, 여러분? 네, 밤비노가 드디어 구미대에 왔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빠빠빠빠빠빠. 아, 반응 짱. <laughs>
네, 우리 구미대 학생들이 또 그렇게 잘 논다고 제가 소문을 듣고 왔기 때문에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오늘 저희랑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러기 전에 저희 멤버 목소리 한번 듣고 갈까요?
네, 저부터 소개할게요. 저는 밤비노의 귀염둥이 은솔입니다.
안녕하세요. BAMBINO 활력소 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밤비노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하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AMBINO 막내 미니입니다.
아, 네. 지금처럼만 여러분들이 즐겁게 박수 쳐주시고 호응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겨우 1부 무대 끝냈잖아요. 그쵸? 아직 여러분들과 함께할 시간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저희 이제 2부 공연 이어갈 텐데요. 2부의 첫 곡은 저희의 첫 디지털 싱글 앨범이죠. 오빠 오빠라는 곡입니다. 네, 혹시 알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네. 많이 없으시죠? 저희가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laughs> 네, 저희 오빠 오빠 들려드릴 테니까요. 보시면서 많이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미대 학생 여러분들의 큰 힘찬 함성 소리 들으면서 저희 공연 시작해 볼게요. 자, 다 같이 구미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소리 질러!